안녕하세요. 홍성남 신부입니다. 예, 오늘은 감정에 대해서 좀 말씀을 드리겠습니다. 감정 조절은 감정의 수용과 감정 표현을 통해서 가능합니다. 그러려면 어떤 감정이 내 마음 안에 자리를 잡았는지 그것에 대한 심리적인 통찰이 필요합니다. 무의식 속에 감춰진 감정은 어떻게든 밖으로 드러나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사람은 충족 과정에서 혹은 좌절의 과정에서 나름대로의 감정을 갖습니다. 그런데 감정 자체를 공격적, 적대적 관점에서 쓴다고 보기에 감정을 드러내지 않는 것을 바람직하다고 여겨서 신경증적 삶을 사는 사람들이 늘어나는 추세입니다. 그러나 힘든 경험 속에서 명료한 언어를 구사할 줄 알면 현실의 갈등을 해결하지 못했다 하더라도 자기 안의 갈등은 해결할 수 있습니다. 그래서 감정 일기를 쓸 필요가 있습니다. 자기 마음 안에 시시콜콜하고 불편한 감정을 글로 쏟아내는 것은 마음의 건강에 참으로 중요합니다. 감정을 소홀히 하는 것은 운동을 하지 않아서 몸의 건강을 해치는 것과 똑같습니다. 마음의 건강을 위해서 매일 감정일기를 써보시길 권합니다. 쓰면 쓸수록 달라지는 자기 자신을 느낄 수 있게 될 것입니다. 강복드리겠습니다. 전능하신 하나님, 성부와 성자와 성령께서는 우리 교우들에게 축복을 내리셔 길에 머물게 하소서. 아멘. 홍성남 신부였습니다.